왔습니다. 여러분 지금 검색하세요. 서치해가지고 유튜브에 필름 카이 2 다 보세요. 지금 5만 명 들어와 있거든요. 5만 명 전부 필름 카이 보는 거예요. 약속해. 약속해. 100번씩 봐. 모든 사람들이 봐야 돼. 나의 필름 카이. 정말 이거 하느라고 고생 많았다고. 컴백 전까지, 13일 전까지도 촬영을 했다고요. 잠도 못 자고. 그걸 봐야 된다고! 그 결과물을 보겠습니다. 아우, 떴어요. 보자. 필름 카이.
Can.
영화다? 자극적이다. 벌써. 4K로 보겠다. 이 첫 번째는 블랙미러 촬영할 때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. 그래서 진짜 촬영을 많이 몇 번 못했어요. 그게 좀 아쉽긴 한데.
자극적인 너의 angles. Flash, click, play, switch. 초점을 잃은 그 눈동자 무의식에 빠져가 이곳에 갇혀 더한 걸 원하고 있는 걸. Look at you now, look at you now. 검은 화면 속에 비친. Look at you now, look at you now. 지금 네 모습이 어때? Baby, kiss these angles.
좋아. 완전 로버다잉. 내 사랑 로버가 나왔구만.
Take a ride with me. 너 자유롭길 원하니 바람이 어디로든 이끌지.
뭐라고? Stop!
Wow, 저거 진짜 무서웠어요. 차 타는 거.
Bomba bomba.
내가 그래도 말은 3번 타봤다고 안 무섭더라고.
No matter no it's nada. 낮보다 밝은 이 밤 자유롭게 더 뜨겁게 bomba bomba bomba
아, bomba 너무 좋아. 어떡하지? 라따따 에이 에이.
Bomba bomba 에이 에이 oh. Bomba bomba bomba.
아, bomba 진짜 너무 좋아. 어떡해? 자유롭게
더 뜨겁게 bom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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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따따.
아, bomba 너무 좋아. CCTV Say you love me. 누가 날 찍고 있어. 가려 가려 가려. 보면 안 돼.
Just say you love me tonight. Don't make me jealous tonight.
이거 one take로 춤 촬영한 것도 있는데. Say you love me.
오로지 나만 볼 수 있도록 말해줘 지금 느낌대로. 다른 건 필요 없어 무엇도 괜찮아 몇 번이고 말해도. Just say you love me one more.
어? 어? 들어가도 복도야? 헉? 뭐지? 알 수 없어. 이게 도대체 뭔 일이야? 놀러와. Slidin'. 아, Slidin' 노래 너무 좋아. 어떡하지? 무중력. 꿈속 같아. 이야. 어른이라잉.
사진
슬라이.
나를 다 맡길 테니 감싸줘 빈틈없이. Oh yeah. Sliding 쉴 틈 없이 내려 왜 oh no. Sliding 원해 널 끝도 없이 채워 날 넘치듯이. Oh yeah.
Wow. 여러분, 필름 카이 보세요. Wow. 시노. 아, 저 모래바닥 진짜 힘들었다.
날 바라봐.
너의 마음속으로.
너의 눈동자 속
뿜뿜.
그 안에서만
돌아!
나를 살게 해.
들어가, 신어!
I'm a sinner. 날 버려. 네가 날 놓으면 부서진단데. I'm a sinner. 용서해. 내 꿈에 가도 나를 살게 해. I'm a sinner. Can't escape. 네가 날 놔도 난 늘 이곳에.
영화다. 영화야. 잘 봤다. 여러분, 필름카이 보세요. 제가 열심히 준비한 필름카이. 필름카이까지가 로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로버 꼭 봐주세요. 아니, 필름카이 꼭 봐주시고요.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로버, 로버. 네. 기분 좋습니다. 마무리 잘 한 것 같아요. 멋있어. 댓글 읽어볼까? 종인아 너무 예뻐. 폰으로 종인이 일라 보고 아이패드로 필름카이 보고. 오, 실시간. <laughs> 실시간으로 완전. 종인이랑 같이 본다. 김카이가 보라고 해서 또 보러 왔음. 라방 보면서 같이 보고 있음. 이래서 전자기기는 두 개 있어야 해. 종인아 같이 보자. 봤어요. 김카이 핫. 미스터 로버 incredible.
좋다. 즐겁다. 여러분, 이 필름카이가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나 로버 챌린지 요즘에 보고 있는데 그거 애기들이 하는 것도 많더라. 너무 귀엽더라. 애기들이 같이 TV 보면서 로버 추고. 우리 조카도 레온이도 지금 로버 챌린지 한다고 난리야. 그리고 나 그것도 봤어. 애기가 내 거 영상 보는데 다른 거 틀어주니까 에! 화내는 거. 엄청 웃겨. 아직 MBTI가 바뀌진 않았습니다, 여러분. 똑같아요. <laughs> 똑같아요. 똑같아. 진짜 여러분이니까 이거 보시니까 여러분들이니까 내가 이렇게 하지. 아후. 나도 모르게 자꾸 90도 인사 100번씩 해요. 진짜. 그래도 날 로버니까 하면서 극복하고 있어요. 여러분도 필름카이 한 번씩 보시고 챌린지 저와 함께 합시다. 제가 다 하트 누르고 다니겠습니다. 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정말 행복합니다. 재밌어. 안녕하세요. 미스터 로버. 즐거워. 2주차도 있거든요, 여러분. 2주차도 함께 로버 즐겨주세요. 아, 이 로버 진짜 한 번 들으면 무조건 두 번 듣는다고. 두 번 듣잖아? 그럼 세 번 듣는다고. 근데 세 번 듣잖아? 그럼 네 번 듣는다고. Oh my god. Oh my god. 꼭, 꼭 봐야 한다고. 내일 로버 노래는 항상 내 마음속에 있다. 로버. 로버는 춤 실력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, 느낌입니다. 로버, I'm coming over.
저와 함께 합시다. 그리고 여러분, Say you love me. 알았죠? Say you love me. 사랑해주세요, 저를. <laughs> 사랑해도 괜찮습니다. 사랑할만 합니다. 저를. 저와 함께 하시죠. 보시는, 지금 인스타 라이브 보시는 아직 망설이는 많은 분들, 저와 함께 하시죠. 후회 안 하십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함께 필름카이 보러 왔고요. 필름카이 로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겁습니다. 여러분들 아직 저녁 안 드셨죠? 저녁 안 드신 분들 저녁 드세요. 근데 나 몇 킬로지? 오늘 좀 먹었는데 60, 아니 나 오늘 아침인가? 어제 밤이었나? 몸무게를 쟀는데 진짜 살이 너무 빠진 거예요. 말도 안 되게. 난 진짜 이렇게 빼기 싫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쭉 진짜 지금 한 근 두 달을 아예 미친 듯이 달려가지고 살이 쭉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는 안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아, 필름카이 그 해석은요, 접니다. 그냥 카이 인생 그 자체. 일단 그렇게 알아주세요. 제 인생 그 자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저희 어머니가 필름카이 보고 <laughs> 우셨다고. <laughs> 아, 문자 왔거든요, 아까. 이건 너 인생 그 자체다. 이렇게. <laughs> 너무 귀엽더라고. 뭐 여기 카이 치니, 카이 안 쳤는데? 다 나랑 관련된 것만 나오네. 너무 카이만 봤나봐. 크크크크. 재밌다. 로버, 로버, 예, 예, 예.
건강 좋아요. 아픈 데 없어요. 기분도 좋아요. 기분도 좋지? 건강도 좋지? 그리고 또 좀 힘들다 싶잖아? 그러면 여러분 보지? 힘나지? 얼마나 즐거워? 수호형 챌린지 장난 아니야. 진짜 이거 진짜 10분도 안 배웠어. 오호호. 깜짝 놀랐어 하면서. 진짜. 카이 챌린지 좀 볼까? 다들 잘해. 4369만 회? <laughs> 저건 진짜 무슨 뮤비급이야. 팬티 저거. 와, 진짜 깜짝깜짝 놀래 가끔씩. 조회수가. 두춤? 암튼 여러분들 또 올게요. 아셨죠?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 저녁 먹고 푹 자겠습니다. 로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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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들어주세요. 안녕.